할렐루야. 인도하심 시리즈 35번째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길 원하십니다. 그 복, 차고 넘치고 충만한 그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복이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11절은 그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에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안식일이 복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복된 결과가 바로 거룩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사실 진짜 복은 거룩입니다. 복 is blessing is holiness입니다. 거룩하게 되는 것이 복된 일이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은 안식일을 보내고 그 안식일 가운데 쉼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쉼이죠. 그리고 그것을 복이라 이야기했고 그것을 거룩이라고 했습니다. 거룩은 히브리어로요, 카도시라는 말입니다. 구별된다는 의미지요. 이 구별된다는 것 어디와 구별될까요? 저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출애굽, 애굽에서부터 출하셔서 나오게 하셔서 오늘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그 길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과 세상과 구별하고 계신 걸 바라봅니다. 구별이 사실은 복입니다. 왜일까요? 세상의 한복판의 세상 가운데서 그들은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구별되지 못했죠. 세상과 똑같았습니다. 그곳 가운데서 여전히 고통받고 힘들고 어려웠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구별하셨습니다. 그 구별은 완전히 갈라서 없어져 버리는 게 아니라 그것과 이것이 전혀 다른 것이라고 갈라내는 것이에요. 세상의 한복판에 있던 그들에게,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아가던 그들에게 쉼이 없고 쉼이 없던, 평안이 없던, 복이 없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구분하셔서 그들에게 복으로 주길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은 사실은 일곱째 날입니다. 주일부터 시작되어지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사실은 토요일이 안식일이죠. 그런데 왜 우리는 지금 주일을, 거룩한 주일을 안식일처럼 보내고 있는 것일까요? 신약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후에, 그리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하나님 이스라엘에 있던 수많은 초대교회의 사람들은 무엇을 지켰냐? 안식일 다음 날을 지켰습니다. 사도행전 20장 7절 말씀에 그 주간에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식 후 첫날 떡을 떼고 이스라엘의 그 하나님이 선택하셨던 그 제자들을 불러서 그 떡을 떼셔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향한 그 놀라운 축복들을 이야기하셨고 죽음과 부활과 사랑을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그 전통에 따라 초대교회의 많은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은 안식 후 첫날 떡을 떼고 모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날을 주님의 날이라고 불렀습니다. 안식 후 첫날 말이에요. 안식 후 첫날, 바로 그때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떼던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념하여 모이는 그들이 오늘 주일을 거룩한 안식일처럼 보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안식일의 주인이며 구별됨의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이 땅에 6일 동안 이 땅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창조하신 이후에 마지막 날 안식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안식을 요구하십니다. 그냥 TV 켜놓고 늦잠 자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안식일까요? 아니요. 이 안식은 세상과 구별되는 것이고 거룩한 것입니다. 구별되었다라는 의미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들어온다는 의미예요. 그러니 진짜 쉼은 어디에서 있습니까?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세상 가운데 수고하고 무겁고 어깨에 무거운 짐들을 지고 살아가요. 그런데 이 진짜 쉼을 누리기 위해서, 진짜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 진짜 그 거룩한 복을 누리기 위해서 어디로 나아가는 거예요? 주님의 날에, 주님의 날에 주님께로 나아가 주님 안에 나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예배이죠. 주님을 만나는 일이죠. 그래서 우리의 진정한 쉼은 세상 안에 똑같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바로 예배 가운데, 또 말씀 가운데, 찬양 가운데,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 그 안에 가는 것, 바로 이것이 진정한 안식이며 진정한 쉼일 것입니다.
세상의 한복판에 살던 그들을 하나님은 구별하셔서 오늘 가나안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세상은 쉼이 없습니다. 세상은 부담감으로 눌려 끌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먹여 살려야 되는 물질들, 육체를 돌려야 되니까 이것을 공급해야 될 수많은 것들을 끌려가 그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담감으로 우리가 끌려가고 있는 상황이죠. 하나님은 그것을 과감하게 끊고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만나 우리의 영혼과 생명이 어디로부터 왔고 어디로 돌아가야 하는 것임을 알려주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이 안식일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죠. 이 거룩한 주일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죠. 진짜 쉼인 그리스도 예수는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 3절에도 그 복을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복되게 되는 것은 거룩한 거예요. 구별되는 겁니다. 세상과 구별되어지는 것, 하나님 안에 들어가는 것, 이것이 참된 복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복은 거룩입니다. 복은 구별됨입니다. 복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복은 하나님 안에 들어가 쉼을 누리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진정한 쉼을 줄 수 없습니다. 평안을 줄 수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이 육체는 썩어지고 사라지고 없어져 버릴 거라 진정한 평안도 안정도 줄 수 없습니다. 그것을 갖기 위하여 애를 쓰지만 결국엔 사라지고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진정한 평안이 아닙니다. 평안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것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말고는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레위기 19장 2절 말씀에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하니라. 하나님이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해라. 하나님을 닮아오게. 그 안식일 동안, 그 주일 동안 주님을 만나 주님 안에 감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안에서 머물러 있는 것, 세상과 구별되어지는 것, 이것이 핵심입니다. 단순히 일을 안 하는 그 율법적인 측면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일을 안 하고 널브러져 있는 게 안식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들어가 세상과 구별되어지고 육신을 쫓아 살았고 보이는 것을 다 인양 살고 살았던 나, 하나님의 뜻도 사랑도 깨닫지 못했던 내가 하나님 안에 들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가 진짜를 깨닫게 되는 것, 이것이 진짜 구별됨입니다. 이것이 진짜 거룩함입니다. 이것이 진짜 복입니다.
여러분 안에 진짜 복이 충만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복이 차고 넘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날 예배 가운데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앞, 이 날의 주인이신, 모든 일주일의 주인 되신 주님 앞에 나아가 그분 안에 나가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우리 모든 짐을 지고 주님 앞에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안식을 취하는 거예요. 어디서? 하나님 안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만이 참된 안식을, 구별을 주시니까 그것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그게 복입니다. 할렐루야. 어디로 왔다 어디로 가는 인생입니까? 주님께로 왔다 주님께로 가는 인생입니다. 그러니 주님께로 나아가 주님 안에 머물러 있는 이 시간, 이 시간이 진짜 영원한 안식을 만나 누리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놀라운 축복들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세상 가운데 썩어지고 사라져 버리고 없어져 버릴 것들을 붙잡고 마치 그것이 진짜인 양 착각하며 부담감으로, 환경이 주는 부담감에 끌려 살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세상과 구별되어 복을 누리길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저희들 주님 안에 들어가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참된 거룩이요 참된 복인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가 참된 안식을 누리길 원한 주님의 모든 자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